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의 나를 보라 하네. 어디든지 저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모든 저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니 누가 멀리 동산까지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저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니 이 땅을 자리까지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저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님을 내려 나를 항상 돌아보고 거센 영광 보여주며 나와 같이 같이 가려네.
인도하심 따라 주님 인도하심 따라 어제는 내 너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니. 아멘, 아멘. 4월 13일 화요일 새벽 예배 주님 앞에 올려드리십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할렐루야. 감사와 찬양과 영광과 존귀와 높임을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우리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로운 한 날을 허락하여 주시오매 감사를 드립니다. 어제는 은혜의 봄비를 촉촉히 내려 주셨다가 이 아침에 맑게 개인 하늘을 맞이하게 하시오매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의 삶 속에 궂은 날도 있을 수 있고 맑은 날도 있을 수 있을진데 궂은 날이라 하여서 주님 앞에 이놈의 날씨가 왜 이런가 하며 불평하는, 주님의 행하심을 불평하거나 원망하는 그런 삶이 되지 말게 하옵시고, 항상 개인 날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시고 맑은 날을 바라볼 수 있게 하시어서 희망을 가지고 용기를 가지고 살아나가는 선돌의 모든 지체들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좋은 날이 있다 해서 또 방자히 행하지 아니하도록 우리 자유민주주의 대한민국에게, 백성들에게 은혜와 지혜와 은총을 나리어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루를 시작함에 있어서 주님 앞에 나와 예배케 하신 성삼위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배의 시작입니다. 하루의 일과의 시작입니다. 모든 시종을 성령 하나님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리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324장 찬송 올리겠습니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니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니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아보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시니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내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 사도행전 25장 13절로 19절 말씀입니다. 제가 가진 성경 231쪽이고 바울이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 앞에 서다라는 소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수일 후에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베스도에게 문안하러 가이사랴에 와서 여러 날을 있더니 베스도가 바울의 일로 왕에게 고하여 이르되 벨릭스가 한 사람을 구류하여 두었는데 내가 예루살렘에 있을 때에 유대인의 제사장들과 장로들이 그를 고소하여 정죄하기를 청하기에 내가 대답하되 무릇 피고가 원고들 앞에서 고소 사건에 대하여 변명할 기회가 있기 전에 내주는 것은 로마 사람의 법이 아니라 하였노라. 그러므로 그들이 나와 함께 여기 오매 내가 지체하지 아니하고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아 명하여 그 사람을 데려왔으나 원고들이 서서 내가 짐작하던 것 같은 악행의 혐의는 하나도 제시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고발하는 것뿐이라. 아멘. 성경 말씀을 살펴보자면 13절에 아그립바 왕과 버니게가 등장을 합니다. 아그립바 왕은 헤롯 아그립바 1세의 아들로서 로마에서 양육을 받았다고 합니다. 부왕이 죽던 해에 17세였던 그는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로 왕위를 승계하지 못하였고 그의 숙부가 대신하여 칼키스 지역을 통치하였다고 합니다. 6년 후인 AD 50년에 그는 로마 황제 클라우디우스로부터 칼키스 지역의 왕으로 임명을 받았고 53년에는 빌립과 루사니아의 영지까지 통합하였으며 2년 후에는 네로 황제로부터 갈릴리와 베레아 지역까지 선물로 받았다고 합니다. 그는 그 후 50년 동안 유대를 통치하다가 AD 100년에 죽었다고 합니다. 그는 후사가 없었기 때문에 헤롯 가문의 최후의 왕으로 기록되었다고 합니다.
한편 버니게는 아그립바 2세의 여동생으로 그녀는 숙부인 칼키스의 왕과 결혼하였다가 그와 사별한 뒤 다시 길리기아의 왕 플레몬과 재혼하였다고 합니다. 그 플레몬과 이혼한 버니게는 로마 황제 베스파시아누스의 아들 디도의 연인이 되었으며 유대 전쟁 AD 68년부터 70년에 있었던 유대 전쟁이 끝난 뒤 디도와 결혼하려고 했지만 로마 시민들의 반대에 부딪혀 다시 유다 땅으로 돌아오게 됐다고 합니다. 19절에 자기들의 종교라는 구절이 나옵니다. 원어로는 데시다이모니아로서 원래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이란 뜻인데 흠정역에서는 미신이라는 좋지 않은 의미로 번역하고 있습니다. 아마 본문에서는 이런 분위기가 강했던 것 같으나 개정역에서는 이를 종교라는 긍정적인 측면에서 번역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성경을 바탕으로 하여서 복음에 대한 그릇된 견해라는 제목의 말씀을 들으시겠습니다. 본문에서 유대인의 신임 총독 베스도는 가이사랴에 온 아그립바 왕에게 유대인 고소 사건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의 입장을 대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는 첫째로 율법을 근거로 고소했습니다. 신임 총독들은 유대인의 대제사장과 장로들을 대단히 신임했습니다. 유대인들의 삶은 매우 종교적이어서 율법 선생인 종교 지도자들에 의해 좌지우지되고 있었는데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은 바로 이러한 종교 지도자 그룹에 속해 있었던 바 이들과 관계가 좋아야만 통치가 수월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가르치며 배우는 평민들의 어두운 눈은 율법 이상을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율법의 마침이 되신 예수님을 율법으로 못 박았고 영생의 복음조차 그 율법으로 거부했습니다. 이제도 바로 이 율법적인 이유 때문에 복음을 전함으로써 예루살렘을 비롯해서 소아시아와 유럽의 각 도시에 사는 유대인들을 기독교로 개종시키는 바울을 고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유대인들이 간음한 여인을 끌고 와서 율법대로 처벌하는지를 보고자 할 때에 그들 속에서 아우성치는 율법의 소리를 듣도록 하셨습니다. 요한복음 8장 7절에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 말씀으로 유대인들은 오히려 모세와 그가 받은 율법이 자신들을 고소하는 소리를 듣게 되었고 하나씩 하나씩 그 자리를 떠날 수밖에 없었습니다. 바울과 다른 복음에 대한 그릇된 견해로 유대인들의 입장은 두 번째로 부활에 대한 주장을 고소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증거하는 것으로 고소의 이유를 삼고 있습니다. 모세의 율법을 호신부, 몸을 보호하기 위해 지니고 다니는 부적으로 삼아온, 호신부로 삼아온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이 구원과 직결되어 이방인에게 증거되는 것을 참을 수 없는 일로 여겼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을 극구 부정하였고 그것을 법적으로 고정화시키기 위해 총독 베스도에게 바울을 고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로 보건대 유대인들은 성경을 항상 배웠고 성경을 생활의 지침으로 삼고 있었지만 진리의 지식에는 도달하지 못했음이 틀림없습니다. 예수님의 탄생과 죽음 그리고 부활, 이 모든 예수님의 삶은 성경에 예언되었고 성경대로 이루어진 사실이었습니다. 고린도전서 15장 3절로 4절이 이 사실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 죄를 위하여 죽으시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성경대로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사. 아멘. 그러나 유대인들은 율법의 조문을 지키는 데만 급급한 나머지 오히려 구원으로부터 멀리 떠나게 된 것입니다. 현대의 오만한 이성적 사고들은 이 부활 사건을 하나의 신화 정도로 격하시키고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부활은 많은 사람들이 보았고 기록하였으며 그것을 믿고 증거한 자들이 핍박을 받았던 사실에서 그것은 이중으로 증거가 됩니다.
우리가 아는 것은 바로 부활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으로 가장 불쌍한 사람이 되었던 제자들과 추종자들이 3일 후에는 가장 행복한 사람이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3절로 14절과 17절 말씀을 함께 읽으시겠습니다.
아멘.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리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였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아멘.
아멘.
기독교는 부활의 종교입니다.
아멘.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믿지 못한다면 그것은 기독교가 아닌 것이죠. 뿐만 아니라 우리가 부활할 것을 믿지 못한다면 그것 또한 기독교 정신이 아닌 것입니다.
아멘.
복음에 대한 그릇된 견해 두 번째는 총독 베스도의 입장입니다. 총독 베스도는 첫째로 자신을 드러내는 일에만 열중했습니다.
아멘.
베스도는 유대의 새로운 총독으로 부임한 후 통치를 위해 불의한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을 선대했습니다. 그러나 아그립바 왕이 가이사랴에 왔을 때 유대인들의 고소 사건을 보고하면서 마치 자신이 합리적이고 객관적인 태도를 취하고 있는 것처럼 말하고 있습니다. 죄인 아닌 죄인을 구류했던 전임 총독 벨릭스와 허황된 일에 열심을 내는 유대의 종교 지도자들을 비방하고 그런 자들 중에 자신은 바른 재판관이 되었다고 자랑하고 있습니다.
아멘.
자기의 영광과 신앙을 위해 타인을 여지없이 짓밟는 것입니다. 이처럼 세상에서 출세하는 것은 타인보다 자기가 더 나은 것을 알리는 데서 비롯됩니다.
아멘.
그래서 현대는 자기 PR 시대라고 하는 말이 유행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스스로 드러나 보이려는 노력은 교회 내에서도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린 예수님을 예루살렘에 두고 친척들과 함께 고향으로 향하던 요셉과 마리아처럼 분주하고 흥분된 행사 무대에서 들뜬 입술로 허탄하게 자기 자랑만 늘어놓기도 합니다. 그러나 성도의 참된 영광은 그리스도의 영역 안에 완전히 흡수될 때만 그것이 가능합니다.
아멘.
성도의 자아가 가장 약해져 있을 때 하나님은 가장 크게 일하십니다. 아멘.
아멘.
내가 죽어야 그리스도가 살아납니다. 내 육신이 죽어야 내 영혼이 또한 살아납니다.
아멘.
복음에 대한 그릇된 견해 두 번째는 총독 베스도의 입장이었는데, 그 총독 베스도의 입장 두 번째는 예수님의 부활을 멸시했습니다.
아멘.
베스도는 전임 총독의 실수와 유대인 지도자들의 허황됨을 강조함으로써 은근히 자신의 능력을 지켜 세우고 한껏 자랑했습니다. 그렇게 한 결과 유대 지도자들이 고소하는 예수에 관한 문제가 전혀 가치 없는 것이라는 단정이 되어버리고 말았습니다.
아멘.
그러나 이는 그의 예기치 않은 결과라고 볼 수 없습니다. 당시 로마의 권세와 발달된 문화는 베스도로 하여금 유대 지방의 민족적인 신에 불과한 예수와 그의 부활을 멸시하도록 만들기에 충분했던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아 문화가 발달하고 과학이 발달하고 경제적인 풍요를 이루는 곳에서는 반드시 이러한 무신론적인 사상과 풍조도 함께 발달합니다. 창세기 18장 20절에 소돔과 고모라가 그랬고, 사사기 2장 11절로 13절에 가나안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랬으며, 다니엘서 3장 1절에 바벨론 제국이 그랬습니다. 현대도 그렇습니다.
아멘.
그러나 그러한 경우치고 역사를 끝까지 이어간 경우가 없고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지 않은 경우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잠언 16장 18절에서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니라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베스도는 자신의 부임에 문안 인사차 방문한 아그립바 2세와 그의 누이 버니게에게 바울의 송사 사건에 관한 경과를 보고합니다. 항상 악한 정치인 뒤에는 요부, 요염하여 남자를 호리는 여자, 요사스러운 여자가 있게 마련입니다. 이런 여자들에 의해서 정치가는 정치를 그르치게 되고 국가는 패망의 길을 걷게 됩니다. 또한 남자는 여자하기 나름이에요 라고 하는 카피가 유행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날도 마찬가지입니다. 돕는 배필 하와가 아담의 품 안에 있을 때 둘이 한 몸이 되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룰 수가 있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는 마른 뼈들이 제 자리를 찾아야 부활의 역사가 시작된다고 말씀을 들었습니다. 에스겔 37장의 말씀이죠. 오늘도 성도의 지체들이 각자 가정에서, 교회에서, 국가에서 있어야 할 자리를 찾아 들어가는 역사가 일어나는 하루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귀한 말씀으로 우리에게 새 힘을 불어넣어 주시오니 감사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들었사오니 그 말씀이 우리 가운데에서 역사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고 삶에 적용하고 그리하여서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을 밟고 살아가며 세상 법을 따라야 하지만 그 위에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법을 철저하게 지키고 행하여서 하나님 앞에 잘했다 칭찬받는 착하고 충성된 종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말씀이 육신 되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 한 번 더 힘차게 올려드리시고 기도로 나가시겠습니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예수 나를 오라 하네, 어디든지 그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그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겟세마네 동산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피땀 흘린 동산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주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가려 하네. 심판하실 자리까지 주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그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가 크신 은혜 내려 나를 항상 돌아보고 크신 영광 보여주며 나와 함께 함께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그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주의 인도하심 따라 주의 인도하심 따라 어디든지 그를 따라 주와 같이 같이 가려네. 아멘, 아멘. 바울이 주님과 함께 동행하였던 것처럼 우리들도 주님과 동행하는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 주여 삼창하며 기도로 나가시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할렐루야. 아버지 감사합니다. 바울이 베스도의 재판 자리에 올라갔고 그 유대를 방문한 아그립바의 제왕 앞에 베스도가 고발하는 모습을 아버지.